근데 그 사이에 국내외 축구계에 많은 일들이 있었어. 프리미어리그 중간 점검.
중간 점검 해야지. 그냥 먹으면서 하자. 이 정도 아 7부가 70%는 돼야 되잖아.
아, 한 7부 능선 넘었다. 그러니까
70% 정도 됐다. 이제 7부 됐다.
10%가 됐다.
불안하거든. 아스날 맨날 거기에 당했잖아.
그러니까 쫓기다가 지들이 그냥 밥상 엎고 하잖아.
쫓기다가. 그러니까
다샤는
아, 뭐 하려고.
우리가 한 두 달여 만에 지금 보잖아.
그치.
두 달여 만에 보는데 그 사이에 국내외 축구계에 많은 일들이 있었어. 진짜.
많은 일들이 있었지. 아, 나 잘 몰라 요즘에.
이번 주 어느덧 이번 주말에 K리그가 개막을 하고, 이번 주말에 K리그가 개막을 하고, 그리고 축구협회장 선거도 막 그 난리가 나가지고 연장을 하다가 결국 뭐 이달 말에 하기로 했고, 또 유럽 축구도 이제 이적 시장이 이제 끝났단 말이야.
이번 주말이냐? 아, 내가 그 정도로 잘 몰라. 하기로 한 거지? 끝났지.
근데 사실 뭐 이번 유럽 이적 시장은 크게 뭐 이런 뭐 그런 big signing은 없어가지고 약간 그냥 뭐 그냥 맨시티로 대변되는 그런 뭐 이적 시장이 지나가긴 했는데, 어쨌든 우리가 이제 뭐 그렇다고 그걸 모두 얘기할 수는 없고, 지금 한창 진행 중인 유럽 축구 그 중에서도 이제 프리미어 리그를 조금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좀 토론해보는 시간이 어떨까.
크게요. 아,
그래서 내가 볼 때는 그 오늘의 주제는 리버풀 팬, 아스날 팬이 말아주는 2024-25 시즌 프리미어리그 중간 점검.
아, 네, 안 본지 너무 오래됐다. 중간 점검 해야지.
중간 점검을 이 타이밍에 지금 프리미어리그 20개 팀이 지금 24라운드까지 끝났어요. 그래서 이제 남은 경기가 지금 한 14경기 뭐 이 정도 남았잖아. 이거에 대해서 우리가 좀 물론 뭐 리버풀은
38라운드지?
지금 뭐 리버풀은 물론 이제 23라운드까지 끝난 상태고 한 경기 더 치러야 되긴 하지만 어쨌든
그때 그건가? 포스트폰? 에버튼 그거야?
그치, 에버튼하고 해야 될 거야.
포스트. 그거지? 그때 네가 보여줬던 강풍 그 포스트폰.
그치.
응.
그래서 좀 우리가 프리미어리그 좀 중간 점검을 이 타이밍에 한번 해보는 게 어떨까 하는 거야.
아, 근데 내가 그 뒤로 최근에 안 봐가지고 순위도 잘 모르겠어. 그냥 리버풀만 팬으로서 그냥 1등 하고 있으니까. 이게 누가 쫓아오나 하면 이제 다시 벌어지고, 쫓아오나 하면 벌어지고.
리버풀이
그냥 먹으면서 하자. 나 그때 내기했던 애들 볼 생각이나 하고 있어.
한숨이 좀 많이 나오지.
유니폼 입고 유니폼 사와.
자, 그래서 일단 드는 생각인데 그러면 리버풀의 우승 가능성 확률이 어느 정도라고 보냐?
또 몰라. 가능성. 지금 20, 23. 그러면 38. 15경기 남았나? 리버풀은?
리버풀은 15경기지.
나는 확률은 이제는 한 그래도 60% 70% 이상 돌파했다. 이 정도.
아, 한 7부 능선 넘었다?
아, 7부가 70%는 돼야 되잖아.
그니까
70% 정도 됐다. 현재 7부 능선 됐다.
70% 됐다?
내 생각은 그런데 그 이유는
과연?
일단 네가 얘기했던 그 복싱 데이나 연말에 잘 넘겼어.
어떤 측면에서?
물론 이제 뭐 한 경기 연기됐지만 그런 거 잘 넘겼고 그리고 그렇다고 뭔가 연패나 이런 게 없어.
음,
중요한 거는 그게 없고 그게 어느 정도 지금 이 멤버나 멤버 부상도 딱히 없어.
그치.
그 계속 이 왔던 거에서 심하게 뭐 에이스들이 부상이 난다거나 그런 게 없고 그리고 앞으로 가면 갈수록 일단은 그 감독이 슬롯 새로 와가지고 슬롯이 와서 하고 있는데 그렇다고 크게 또 모난 것도 없어.
음, 음, 아르네슬롯.
뭐 얘가 전술을 뭐 이렇게 한 것도 아니고 뭐 과감히 그런 점에서 안정성을 좀 유지하고 있는 면에서 그 정도 봤을 때는 이 7부 능선 넘었다.
그치.
그리고 2위랑 그래도 승점 차이가 좀 나고 어, 그거에서 좀 넘었다.
그치.
근데 한 두 경기 연속 막 이렇게 기스가 나지 않는 이상은 근데 그런 경기를 20, 뭐 3라운드 오는 동안에 보여준 게 없거든.
음.
그래서 앞으로 조금만 연패가 없어.
일단 연패가 없었지.
그게 되게 중요하잖아.
음,
그래서 괜찮지 않을까. 다만 한 가지 우려스러운 거는 지금 멤버들이 뭐 우승했었을 때 멤버도 있지만 아닌 멤버도 있고 그리고 새로운 감독에 적응하는 그래서 이제 막 시즌 막판에 야, 맨날 아스날의 그 약점으로 맨시티한테 기스난대.
음, 음, 음.
근데 물론 이제 <clears throat> 어, 근데 그렇게 자기 밥상을 뒤집을 만한 팀이 나는 맨시 아니면 없다고 보거든.
자기 밥상 자기가 뒤집어 엎는 거.
아스날? 아스날도 비슷해. 경력이나 이 경험이나 이런 거 봤을 때 맨시는 그래도 우승 경험이 있었던 애들이 막 끝에 막 끝까지 버티면서 아스날만큼 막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맨시가 조금 떨어져 주고 있기 때문에 더 그런 확률이 높다.
음.
내 생각은.
그러니까 내 생각에도 지금 한 60%에서 70%까지 올라온 것 같긴 해.
너도 그렇게 생각하냐?
나 올라온 것 같긴 생각한 게 일단 첫 번째는 일단 리버풀이 지금까지 한 번 졌어.
나도 60, 70%. 그치.
그리고 5무야.
와, 그러니까 그 정도면
5무 1패밖에 안 했어. 이 정도면은 굉장히 잘하고 있는 건데 사실은 네가 뭐 연패가 없었다. 그렇게 그건 한 번밖에 안 졌으니까 당연히 연패가 없는 건데 연무는 있었거든. 근데 문제는 아스날이 리버풀이 연무를 할 때 지들도 연무를 해.
음. <laughs> 맞아.
그때 따라가야 되는데 그때 지들이 못 따라가. 근데 그게 아스날의 사실은 고질병이거든. 수년간. 그러니까 조금 2위가 따라갈 만한 역량이 스스로가 부족하고 일단 내가 냉정하게 봤을 때 나는 이제 아스날 팬이지만 냉정하게 봤을 때 그렇고 그리고
아우, 옛날이랑 많이 달라졌네. 무조건 아스날이 뭐 역전한다는 둥 막 씨, 무조건 아스날.
나는 항상 객관적이었어. 그리고 리버풀이 네가 아까 좋은 얘기를 했는데 부상이 딱히 없다.
객관적이지 않아. 음.
이게 내가 여기저기 찾아보니까 아르네 슬롯이 이번 시즌 리버풀의 출전 스타팅 라인업이 그 풀 전력으로 가동이 된 비율이 90%래.
그러니까 부상이 없은 게
그러니까 그만큼 이 사람이 부상 관리를 엄청 잘하는 거야.
비시즌에 훈련을 잘 시키는 거일 수도 있어.
그것도 그렇고 이 사람이 원래 페예노르트에 있을 때도 선수 부상이 거의 없었대.
모르겠지만, 어우, 그건 능력 아닌가?
그러니까 이거는 능력이야. 내가 볼 때는 그 코칭 스태프들이 되게 선수 관리를 잘하나 봐.
그치. 그 사단이 왔나?
그 사단이지, 당연히.
걔는?
그 사단이, 물론 뭐 슬롯 감독의 역량이지. 그 사단을 만드는 것도 역량이고 그런 것들을 전체적으로 컨펌하는 것도 감독이 해야 되니까.
음,
근데 그러다 보니까 시즌 끝날 때까지 진짜 부상 없이 갈 수도 있어.
그러니까 그러면
그 팀 자체가. 그리고 딱 보니까 간밤에 근데 또 FA컵에서 졌잖아.
음,
어젠가 그저께. 그때는 완전 그냥 뭐 유소년 팀으로 나갔더만. 뭐 물론 2부 리그 꼴찌팀한테 졌다고는 하지만 그냥 내가 볼 땐 그거 버린 거야 그냥.
버린 거야.
대회 버린 거야. 그런 걸로 봤을 때 리그에 좀 더 집중할 수 있는 환경도 됐고 또 심지어 챔피언스 리그에서도 또 순항이야. 그러니까 이게 풀 전력이 계속 나오니까 가능한 거거든.
그렇지.
근데 지금 보면은 프리미어리그뿐만 아니라 전 세계 빅 클럽들 중에 부상 문제가 있는 팀들이 되게 많아. 그렇잖아. 아스날 지금 막 초토화됐어.
사카 아니야? 사카 아니야?
어.
사카도 그냥 나가 있지 않아?
뭐 뿐만 아니 아스날 지금 완전 초토화됐어. 저 벤치 멤버 보면 막 한숨 나와. 막 공격 뭐 공격이 안 풀리는 팀, 안 그래도 안 풀리는 팀인데
근데 사카 빼고는 그래도 주전은 있잖아.
아니야.
외대고로 돌아오고 누구 빠졌지?
지금 화이트 빠졌지.
아, 화이트.
뭐 지금 제주스 빠졌지. 뭐 다 빠져.
아, 제수는 주전으로 많이 안 썼잖아.
그래도 지금 공격수가 한 명이 부족한 그리고 지금 마르티넬리도 다쳤어. 그러니까 지금 뭐
제수스는 후반 뭐 스페셜리스트처럼 나오고 막 이랬잖아.
어쨌든 되게 지금 또 뭐 맨시티 뭐 모든 팀들이 다 지금 부상의 그 이슈가 있는데 리버
근데 맞아. 아니 맨시티는 근데 씨 로드리가 너무 센 것 같아. 응, 아무튼 응, 응.
그치. 근데 어쨌든 그 리버풀은 그런 면에서 봤을 때 되게 부상 관리가 잘 되고 있다는 게 내가 볼 때는 되게 이게 우승의 확률을 좀 더 올려주는 게 아닌가.
음.
라고 생각을 내가 본 거지.
맞아. 나도 그거 생각하고, 그리고 그냥 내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 아스날은 비슷비슷하다고 생각을 해. 경험이나 이런 거에서. 근데 좀 경험이 많은 맨시티. 자기네들이 알아서 죽 써주고 있어, 지금.
그러니까 밑에서
걔네들이 거기서 막 계속 위협을 해주면 또 불안하거든. 아스날 맨날 거기에 당했잖아.
그러니까 쫓기다가 지들이 그냥 밥상 엎고 하잖아.
쫓기다가. 어. 그러니까 리버풀도 약간 아스날보다는 맨시가 그래줬으면 이 새끼들도 약간 좀 불안불안 막 하면서 경험 뭐 이렇게 됐을 텐데 어 그런데 맨시가 자기네가 그냥 막 이러고 있으니 더 찬스라는 거지.
다시 하러 갔다가 어떻게 됐을지 몰라. 옛날에 클롭 있을 때 그렇잖아.
내가 봤을 때 확실한 올해는
그치. 그러니까 아스날이 지금 승점 차가 한 경기 리버풀이 덜 치는 상태에서 6점이잖아.
6점.
근데 아스날이 지금 사실 따지고 보면 아스날도 두 번밖에 안 졌어.
그러니까
지금까지. 근데 문제는 뭐냐면 무승부가 8번이야.
음,
무승부가 8번이야. 근데 나는 그거의 문제를 그 9번 공격수가 없다는 게 나는 확실한 9번 공격수가 없다는 거가 나는 문제라고 생각을 하거든. 근데 이 만약에 진짜 그 8번 비긴 것 중에 진짜 똘똘한 9번 공격수 하나 있어가지고 진짜 한 두 경기만 그치.
두 경기 잡았으면 동점이야. 아, 두 경기 잡으면 2점 차.
그래, 그러면은 근데 이게 지금 6점 차랑 2점 차는 완전 달라.
어, 2점 차, 2점 차. 아, 완전 다르지.
그리고 남은 경기가 지금 14경기, 15경기 이 상황에서 승점 차가 뭐 리버풀이 만약에 에버튼 이겼어. 그래서 5점 차만 돼도 이것도 몰라.
몰라. 맞아.
맞대결에서 만약에 잡지?
잡으면 되니까.
그러면은 그럼 또 몰라.
2점 차. 바로?
근데 이거를 그냥 8번을 비겨버리니까 이게 뭐 방법이 없는 거야, 이거는.
맞아.
지금 만약에 뭐 에버튼은 만약 리버풀이 뭐 이길 수도 있고 질 수도 있지만 만약에 이긴다 그러면 9점이거든. 그러면 지금 기세에서 만약에 리버풀이 남은 에버튼 이긴다는 가정하에 14경기에서 3패를 한다? 과연 그렇게 될까?
나도 네 말에 약간 동의를 하는 게 그게 진짜 쫓기는 게 사람이 심리가 좀 불안하잖아.
그게 문제야.
근데
그치, 5점 차로 쫓기는 거랑 9점 차로 쫓기는 거랑은 이게 달라.
근데 지금은 약간 여유가 생기니까 오히려 플레이가 나오는 거야.
나오는 거야.
선수들도 어?
응, 나오는 거야.
한 경기 줘도 만약에 아직 여유가 있어.
응, 그치.
이 기분으로 뛰니까 더 나오는 거야, 플레이들이.
그치. 그치.
근데 이제 막 쫓기면 아이씨 오늘 지면 아, 이게 돼야 되는데 그게 없어 지금.
내가 아스날한테 아쉬운 거는 예전에
네가 원하는 9번 공격수 누굴 원해? 어느 이 정도 있으면 완벽하다.
나는 내가 나는 내가
그래서 나는 그런 근데 9번을 자꾸 원하는 이유와 그런 축구를 해봐야 된다 아스날도.
예전에도 이제 뭐
뭐 주민규 같은 애 영입해서 우승했다 뭐 이런 건 아닐 거 아니야.
그런 근데 벵거 감독 있을 때도 그런 고질병들이 있었거든.